안녕하세요. 날씨는 많이 추워졌지만 그럼에도 찾아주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농막 출고는 계속되고 있는데요. 기존의 농막들은 겨울에는 거의 방치가 되다시피 하지만 저희는 계절을 타지 않는 그런 농막을 제작하기 위해서 힘쓰고 있기 때문에 농막의 비수기라고 불리는 겨울에도 많은 분들이 찾아주시는 것 같습니다. 실제로 저희 초록뜰 건축 디자인을 방문하셔서 제작 과정과 설명을 듣고 좋은 제품인데 가격도 합리적이라고 마음에 들어 해주시는 분들이 점점 많아지는 걸 보면 더더욱 저희 농막에 대한 확신이 생기는데요. 저희는 단열이 좋은 복층 농막이 될 수 있도록 자재부터 시공 방식까지 세심하게 신경 써서 제작하고 있고, 믿고 맡겨주시는 만큼 정직하고 꼼꼼하게 제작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충남 아산에 저희 초록뜰 건축 디자인의 3번 모델이 설치된 후기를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부모님이 물려주신 4,000평의 고향 땅에 설치하시기 위해 괜찮은 중고 농막, 전시 농막을 찾고 계시다가 마침 땅 문제로 기존 고객과 계약이 취소된 이동식 농막을 바로 할인된 가격에 계약해 주셔서 빠르게 새로운 고객님을 만나게 된 사례인데요. 첫눈이 이렇게 소나무 위에 내려앉은 모습이 정말 아름다웠던 설치 현장이었습니다. 사시사철 변함없는 소나무처럼 오랜 시간 흘러도 변함없도록 단단하게 만들어진 저희 초록뜰 농막이 배송 완료되었습니다. 오늘 설치된 모델은 3번 모델로 초록뜰 건축 디자인에서 가장 기본적인 이동식 농막 모델인데요. 기본 모델이라고 하더라도 자재나 시공 방식에서 차이가 있지는 않습니다. 저희 초록뜰 건축 디자인은 내부는 물론 외부까지도 원하시는 대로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하신데요. 저희 초록뜰 건축 디자인에서 제작되어 출고되는 동일한 모델이라 하더라도 요청에 따라 디테일이 달라지기 때문에 설치 후기를 보시면 같은 3번 모델이라도 다른 분위기를 느껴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오늘 농막 외부에는 보라색의 현관, 밤에도 밝게 켜두실 수 있도록 외부 조명이 2개 장착되었고요. 선택사항인 어닝은 추가되지는 않았는데 원하신다면 해당 농막 분위기에 맞는 다양한 색상의 어닝을 추가하실 수도 있습니다. 내부로 함께 들어가 보시죠. 내부는 1층과 다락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1층에는 주방, 화장실, 다용도실, 거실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는 주방과 화장실이 붙어있는 구조의 농막들이 많지만 저희는 특별한 요청이 없으셔도 주방과 화장실을 분리해서 제작해드리고 있고요. 주방에 바로 이어지는 공간에 아일랜드 식탁을 두어 제작하였기에 별도로 식탁이 자리하지 않아 사용량이 가장 많은 거실을 최대한 넓게 사용하실 수 있도록 제작했습니다. 거실에는 넓은 창이 있어 개방감이 있다고들 말씀하시더라고요. 화장실 우측에 있는 다용도실에는 옷장처럼 옷을 수납해 두실 수도 있고요. 수도도 연결이 가능하기 때문에 원하신다면 내부에 세탁기를 두고 사용하실 수도 있어 많은 주부님들께서 선호해주고 있는 구조랍니다. 이제 다락으로 가보실까요? 3번 모델의 다락은 3평으로 제작되는데요. 저희는 별도로 확장 요청을 하지 않으셔도 기본적으로 성인 5명 정도는 거뜬히 누울 수 있는 공간의 다락으로 제작해드리고 있습니다. 기본 3.5m의 높이로 성인이 충분히 앉아있을 수 있는 다락 공간이고요. 성인이 서 있을 수 있는 높이의 다락을 원하신다면 옵션으로 높이를 더 높게 추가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끝내면 초록뜰 건축 디자인이 아니죠. 실용적인 6평 농막을 위해 다락 건너편 화장실과 다용도실 윗공간에 숨은 다락 공간을 제작해 두었습니다. 거실은 넓게 쓰시고 이 공간에 필요하신 물건들을 정리해 넣어두면 시간이 흘러도 계속 깔끔하게 농막을 사용하실 수 있답니다. 이렇게 서비스 공간까지 소개해드리면 3번 모델 소개는 끝이 나는데요. 단단한 단열과 실용성 모두 갖춘 농막을 찾으신다면 언제든지 초록뜰 건축 디자인을 찾아주세요. 가격부터 자재, 시공 방식까지 고객님 마음에 딱 맞는 제품으로 제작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